여기 락폴더라고 하나 만들었거든. 자, 여기에 제가 알집 파일을 하나 올릴 거예요. 자, 간단하게 설명해 줄게. 여기 안에는 사진이 있어요. 하나의 사진이 있고 마인크래프트 사진이야. 그리고 알집 하나가 묶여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는 암호가 걸려 있어요. 그래서 그 사진을 보고 암호를 알아내서 그 알집을 풀면 돼. 자, 이렇게 알집을 풀면은 이렇게 퍼즐이라는 사진이 있고 여기 폴더 하나 있죠. 요거를 풀려고 하면은 이렇게 암호를 입력하세요. 이렇게 이런 사진이 나오거든요. 이 비밀번호를 저기 알집 푸는 거에다가 입력을 하면 돼. 자, 한번 풀어보라고. 지금 이 사진은 이제 숫자 5개인 거지. 요 숫자를 여기에 입력하면은 이 알집이 풀리는 거야. 배경은 그냥 있는 건가요? 그런 걸 물어보면 안 되지. 자신 없어? 막 질문을 하는데? <laughs> 힌트를 하나 드리자면은 마인크래프트의 요소라고 생각하면 돼. 답이 뭔가요? 물어보면 안 되지. 어? 너무 대놓고 물어보는 거 아니야? 풀렸어? 오! 한 명 풀었어요. 답 얼마에 파실 거죠? <laughs> 무슨 답을 왜 살려고 하는 거야? 어? 아니, 문제를 풀어보라니까? 파일이 깨졌다고 나온다고? 파일이 깨졌다고 나온다고? 빨간 모래는 요거를 말하는 거예요. 요 밑에 있는 거는 붉은 사암이고, 저거 콘크리트 가루인데요 하지 마시고 그냥 적당히 알아들으시고. 자, 빨간 모래 숫자 2가 적혀 있다라고 적혀 있고요. 내가 방금 힌트 줬잖아요. 마인크래프트의 어떠한 요소를 사용한 퍼즐이라고. 잘 생각을 해봐요. 예? 다른 거에 비해 뭔가 하나가 이상하지 않아?
마플님이 이상해요.
아니, 내가 이상한 게 아니고, 다시금 말씀드리지만은 가루가 아니라 모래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제가 모래라고 표현을 했으니까. 아, 알 것 같다. 이제 슬슬 좀 알 것 같은 사람들 나오는데. 풀었어요? 푼 사람이 있어요. 푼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laughs> 0부터 10만까지를 왜 입력해요? <laughs> 다 푼 사람 나왔어요. 다 푸신 분 있네. 근데 문제가 두 문제밖에 없긴 해. 아, 이게 이렇게 쉽게 정답자가 안 나온다고. 아. 지금 5개의 모래가 있죠. 빨강 모래 숫자 2가 적혀 있다는 힌트와 함께 빨간 모래 위에는 선인장이 설치가 되어 있잖아요. 선인장이 위로 몇 칸 설치되는지 한번 확인해봐봐. 2칸이죠? 위에 벽이 막혀 있으니까 설치가 안 되잖아, 위에. 그래서 숫자 2입니다. 그리고 인벤토리 칸을 보시면은 빨간색, 연두색, 노란색, 파란색, 흰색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 순서대로 보시면 되는데 빨간색 다음 연두색이죠. 연두색 위로 5칸 뒤에 계단으로 막혀있어. 그러면은 숫자 5가 되는 거겠죠. 노란색 한 칸, 두 칸인데 위에 사암으로 막혀있기 때문에 2개. 파란색 아예 설치가 안 되죠. 0. 자, 흰색, 자, 랜턴까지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정답은 25203이죠. 어떻게 좀 아시겠어요? 자, 25203을 입력해 주시면은 두 번째 폴더가 나오고요. 숫자 4자리입니다.
몇몇 분은 이제 맞추시는 분들이 나오고 있거든. 자, 푸신 분 어때요? 풀만하죠? 알면 누구나 쉬워. 모르는 상태로 푸신 분들입니다. 2번 합리적이라고? 아, 그럼 1번은 합리적이지 않았다는 이야기야? 숫자 4자리에 첫 번째 0이 올 수도 있는 거네. 자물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0이 올 수도 있습니다. 내가 마인크래프트 한 요소라고 했잖아. 어떤 생각나는 게 있으면은 이건가 싶은 거는 마크 들어가서 한번 해보세요. 그냥 생각해서는 어려울 수도 있어. 자, 이거는 정말 큰 힌트야. 마인크래프트 들어가서 한번 해봐라. 마크가 없어요? 아. 이거는 내가 직접 들어가서 보여줄게요. 저수정이 설치되는 부분을 다 설치해봐. 여기 설치되고요. 자, 여기 설치되고요. 자, 나머지는 다 설치가 안 됩니다. 자, 어떻게 정답이 보이시나요? 네, 정답이 보이시나요? <laughs> 7, 6, 3, 9입니다. 요거 7639를 입력해 주시면 자, 이렇게 굿잡 사진을 보실 수 있습니다. 문제가 이해가 되시죠? 진짜 딱 설치되는 게 요거밖에 없어요. 이렇게밖에 설치가 안 돼. 피스톤 아래도 설치가 안 돼요, 이거. 뭐 혹시 여기 말씀하실까봐 여기는 좀 억지죠? 여기는 아니지. 그런 문제였습니다. 락 폴더.